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강수정이 프리랜서로서 겪고 있는 서러움을 털어놨다. 지난 십육 일 강수정의 유튜브 채널에는 오랜만에 속마음을 다 털어준 절친 문 피디를 만났어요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이날 강수정은 카페에서 절친을 만나 여러 대화를 나누었다. 강수정은 요즘 나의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일이 짧게 짧게 하고 언제 없어져서 내가 무직이 될지 모르는 거잖아 라고 털어놨다. 이어 그는 내가 계획을 잘 세워놓고 돈을 잘 모아야 되는데 내가 야금야금 돈을 잘 쓰는 스타일이다. 돈이 손에 쥔 모래알 같이 흩어진다라고 전했다. 다만 강수정은 그렇다고 내가 막 사치하는 것도 아니다. 포인트 같은 거 잘 챙긴다라고 덧붙였다. 특히 강수정은 돈을 잘 써야 잘 들어온다라고 믿었다가 코로나 때 남편한테 돈 달라고 하니까 얼마나 내 자신이 추잡했는지 아냐라고 토로해 안타까움을 안겼다. 이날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강수정의 근황에 큰 관심을 드러냈다. 이들은 강수정 씨 응원합니다. 예전에 진짜 좋아했던 아나운서였는데 프리랜서가 진짜 불안하긴 하다. 같은 프리랜서로서 공감되네요. 이런 고충을 가지고 있을지 몰랐네요 등의 반응을 보냈다. 한편 강수정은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올해 마흔일곱 세다. 그는 이천이 년 케이비에스 이십팔 기 공채 아나운서로 입사했다. 당시 강수정은 해피선데이, 여걸 오 등에 출연, 예능 감각을 뽐내며 아나테이너, 아나운서, 엔터테이너로 큰 인기를 끌었다. 이후 이천육 년 강수정은 케이비에스를 퇴사하며 프리선언을 했으며 이천팔 년 홍콩 금융업계 종사자와 결혼했다. 현재 강수정은 가족과 함께 홍콩에서 살고 있으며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칠십억의 선택의 진행을 맡고 있다.